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진짜 좋은 걸 갖고 왔는데요. 바로, 바로 라이더를 할 겁니다. 좋은 건 아니, 좋은 건 아니죠. 좋은 건 아니지만 최고 기록이 너무나 작아요. 몇이냐면 팔십오입니다. 팔십오. 아, 그래서 음, 너무 힘들어요. 팔십오면, 아, 팔십오. 팔십오거든요. 알백 걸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신기록 깨보고 싶은데, 네, 구독과 좋아요를 한 명밖에 안 눌러줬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감사하지만 전 안 감사합니다. 아, 아, 이게 좀 렉 걸려가지고 자, 제가 보석을 많이 얻었어요. 왜 이렇게 느릴까요? 너무 느려요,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뭔 소리가 들리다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도, 아, 왜 이렇게 막 걸리고, 왜 이렇게, 아, 네. 잠시만. 방금. 음, 음, 차를 바꿔야 되겠어요, 차를. 차를 꼽, 꼽으시다. 안 돼! 오! 또 빨리 가요. 음, 밀고. 아, 근데 아직도 천 개 있네, 천 개인가? 아, 모르겠어요. 아! 제가, 제가 진짜 운동을 이렇게 많이 해봤는데. 아닙니다. 엄청 못생긴 건가요? 이렇게 제가 뛰는 것 같아요. 아, 이분들 진짜 못해요. 또 바꿔야 되겠어요. 또 채널 또 뽑을까요? 제발 레어를. 아, 레어가 아니에요. 음, 음, 동그라미 사각이에요. 사각이요. 그래, 문제가 없어요. 그럴 때 동그라미 발카드. 어. 어, 근데 하나 더 샀습니까? 아, 저는 모르겠어요. 아레나 십 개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전설, 전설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아레나 십 개에서. 아레나 추석에 아레나 이십 떨어졌고 전설을 얻었는데, 이게 진짜 좋았었는데, 라바하운드를 얻었어요, 처음으로. 그 라바하운드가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건 뭐냐면, 일버 아니면, 일버 아니면, 일버 아니면, 신수. 아니, 인조, 이 정도 된다? 한번 어떻게 보겠습니다. 아니면, 아레나 하나는 문제가 없지. 아레나. 아! 아, 너무 느려요, 이거. 너무 느려요, 이거. 회전도 살짝 빨라서, 엘바하우스를 갖고 싶네요. 그천은, 그천은, 그천이 이제 안 쓰나봐요. 아우. 특히, 아, 여러분들 잠깐만요, 잠깐. 이거는 클로로 넘어가도 하죠. 넘어가도록 하죠. Let's go! 네, 여러분들 클로에 들어왔는데요. 음, 소리가 크기 때문에 줄여드리도록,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되라 빨리 됐네요. 네, 저희 클랜은 주소 클랜입니다. 오늘 클랜 상자가 돼가지고 아, 제발 전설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아, 안 나오겠네요. 그쵸? 이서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여기 라바운드밖에 안 남, 안 남았고요. 없어요. 아, 맞다. 아래서 왜, 뭐 있어? 아, 아니면 전설, 아니면 강부론, 강부던가 아니면 통나무 아니면 스파키, 스파키 좋잖아요. 아니면 무덤, 아니면 얼음마법사 좋은데. 아이고, 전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저는 저는 뭐가 제일 좋냐면 목재가 제일 좋고, 인자, 왜냐면 죽이면 한 방에 죽지만 라바하운드가 있으면 그러면 세지 않습니까? 아니면 아레나 구에 가가지고 도둑을 얻는 거, 그게 좋은데, 아니면 아레나 십에 가서 네더나이트를 얻고 그 다음에 아레나 십일을 가면, 잠깐만요 여러분들.